2026년형 닛산 세드릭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럭셔리 세단의 규칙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로 돌아왔다. 한때 일본 고급 세단의 상징이었던 세드릭은 시대의 흐름 속에서 사라졌지만 2026년형 모델은 과거의 유산을 존중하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이 차는 단순히 조용하고 편안한 세단이 아니라 성능과 품격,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갖춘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으로 다시 태어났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존재감만으로도 2026년형 세드릭은 기존 닛산 라인업과는 확실히 다른 위치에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길고 낮게 뻗은 차체 비율은 전통적인 대형 세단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날카로움을 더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디자인보다는 이 차가 실제로 어떻게 달리는지, 그리고 내부에서 어떤 경험을 제공하는지에 집중해 보려고 한다. 왜냐하면 세드릭의 진짜 가치는 주행 성능과 탑승 경험에서 완전히 드러나기 때문이다. 2026년형 닛산 세드릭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powertrain이다. 닛산은 이 모델을 통해 단순히 안락한 세단을 넘어 운전하는 즐거움까지 만족시키는 방향을 분명히 했다. 기본 모델에는 최신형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 엔진은 부드러움과 반응성을 동시에 잡았다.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시내 주행에서는 매우 정제된 느낌을 준다. 엔진 소음은 철저히 억제되어 있고 고급 세단답게 정숙함이 가장 먼저 느껴진다. 하지만 이 차의 진짜 매력은 고속도로와 winding road에서 드러난다. 터보 엔진은 중저속 영역에서부터 풍부한 토크를 제공해 추월 가속이 매우 여유롭다. 변속기는 최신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으며 변속 충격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변속 타이밍이 보다 공격적으로 바뀌고 엔진 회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운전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반영한다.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답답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점이 인상적이다. 상위 트림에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고성능 사양도 준비되어 있다. 이 시스템은 전기 모터와 가솔린 엔진의 조합으로 부드러운 주행과 강력한 가속을 동시에 제공한다. 정체 구간에서는 전기 모터 위주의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고 가속이 필요한 순간에는 엔진과 모터가 동시에 힘을 보태며 놀라울 정도로 매끄러운 가속을 만들어낸다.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단순히 연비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을 완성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2026년형 세드릭의 성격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기본적으로는 편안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차체의 움직임은 예상보다 훨씬 단단하게 제어된다. 노면의 잔진동은 부드럽게 걸러주면서도 코너에서는 차체가 과도하게 기울지 않는다. 이는 고급 세단에서 흔히 느껴지는 물렁한 느낌과는 분명히 다르다. 장거리 주행 시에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 이동하는 듯한 안정감을 주면서도 운전자가 원할 때는 정확한 핸들링을 제공한다.
스티어링 감각도 주목할 만하다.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인위적인 느낌이 적고 차의 움직임을 충분히 전달해준다. 저속에서는 부담 없이 조작할 수 있고 고속에서는 자연스럽게 무게감이 더해져 안정감을 높인다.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차체 크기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 도심 주행이나 주차에서도 스트레스가 적다. 이는 세드릭이 단순히 뒷좌석을 위한 차가 아니라 운전자 중심의 세단이라는 점을 잘 보여준다. 제동 성능 역시 이 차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요소다. 고속 주행 후에도 브레이크 페달의 감각은 일관되며 제동력은 충분히 여유롭다. 급제동 상황에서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자세를 유지하며 불안한 움직임 없이 깔끔하게 속도를 줄인다. 이러한 부분은 고급 세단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2026년형 세드릭은 이 부분에서 확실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 이제 짧게 실내를 살펴보자. 2026년형 닛산 세드릭의 실내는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강조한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고급 가죽과 우드, 그리고 메탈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있으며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프리미엄 감각이 느껴진다. 버튼 하나, 다이얼 하나까지도 촉감과 작동감이 매우 정교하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레이아웃은 직관적이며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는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한다. 인터페이스는 복잡하지 않고 주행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 특히 주행 보조 시스템과 차량 설정을 빠르게 변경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이다. 고급 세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도한 기술 과시가 아니라 실제 사용성을 우선으로 한 접근이 돋보인다. 시트의 편안함은 세드릭이라는 이름에 걸맞다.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감이 적고 몸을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형태를 갖추고 있다. 앞좌석은 물론이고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VIP 세단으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수행한다. 실내 정숙성은 매우 뛰어나며 외부 소음과 노면 소음이 거의 실내로 유입되지 않는다. 결국 2026년 형 닛산 세드릭은 단순히 과거의 이름을 되살린 모델이 아니다. 이 차는 현대적인 기술과 세련된 주행 감각, 그리고 전통적인 고급 세단의 가치를 완벽하게 결합한 결과물이다. 성능 면에서는 부드러움과 힘을 모두 갖췄고 주행 질감은 동급에서 매우 높은 수준을 보여준다. 실내는 화려함보다는 품격과 편안함에 집중해 진짜 럭셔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어필한다. 럭셔리 세단 시장은 이미 강력한 경쟁자들로 가득 차 있지만 2026년 형 닛산 세드릭은 분명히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기준을 다시 쓰고 있는 이 차는 일본식 럭셔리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보여준다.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매 순간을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세단을 찾고 있다면 2026년 형 닛산 세드릭은 그 선택지 중 가장 주목해야 할 모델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다.